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apply, apply. 현재 꺽쇠 몇 개? Select Object라고 나오나요? 꺽쇠는 몇 개? 두 개. 현재 필터가 작동하고 있다는 얘기죠? 안 된다고? 여기서 all 치는 거죠. All, Enter, Enter, all, Enter, Enter. 마지막에 한 번 더
어,
all Enter 두 번. 결국 엔터 세 번 치란 얘기예요. 세 번. 그러면 블록이 다 깨져서 문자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죠? 하지만 뭐는 남아있어? 점들은 남아있죠? 여기 보시면 이런 점들이 보이죠? 이 점들 없애려면 또 한 번 더 깨야 돼? 안 깨야 돼? 깨야 되겠죠? X Enter, apostrophe filter, Enter,
X 엔터 안 치고,
X Enter, apostrophe filter. 이거
X 안 치고 엔터 한 번
자, X하고 엔터 한번 쳤잖아요?
네.
그리고 apostrophe filter하고 엔터 치시면 돼요. 이제 이 블록은 없어져야 돼? 냅둬야 돼? 없어야 되죠? 방해되죠? 그래서 뭘 눌러? Clear list. 그래서 clear list를 눌렀더니 깨끗하게 청소가 됐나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그런 후에 여기를 찾는 거야. 여기를 누르는 거죠. 여기를 클릭. 클릭했어요? 어떤 거게? Dimension Style. Dimension Style.
Dimension style. 찾았어요? 여기 dimension style. 컬러 밑에 dimension 밑에 dimension style. 찾았죠? 좋아. 그럼 dimension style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눌러? Select 눌러야 되겠죠? Select. 현재 dimension style이 선택되어 있고 select야. 눌렀어요? 이 중에 어떤 거? 그렇죠. 표면 거치기 문자. 이 표면